야, 오늘은 태자노용이 진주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어제 얘네들 산책시킬 때 다 하고 들어가려다가 또 양 진주가 또 재순이를 막 공격하니까 흑선이가 못하게 막으다가 재순이한테 흑선이가 쥐딸인데 또 네가 대들지 마라 그러는 건지 막 또 흑선이를 막 혼내주고, 그러니까 또 이놈이 웅선이랑 어떻게 또 싸움이 붙어가지고서 웅선이가 <laughs> 우리 진주를 귀를 물어가지고 안 놔가지고 그냥 진주가 죽는다고 제가 막 물 뿌려서 갱신이 떨어뜨려 놓아서 진주 집에 집어넣어줬습니다. 이제 섣불리 웅선이한테 못 대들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제 어제 웅선이한테 좀 물려가지고. 진주야, 너 그러다가 항상 뒤집어진다 그랬지. 맨날 반다리도 네가 괴롭히고 맨날, 어? 반다리도 괴롭혀가지고 그렇게 잡들이를 하더니 나중에는 반다리한테도 역전당하고. 진주야, 너 웅선이하고 이제 재순이한테도 너 역전당한다. 재순이 웅선이한테도 너 이제 또 당하게 생겼어. 보니까 쟤네들도 이제는 하도 괴롭히니까 이제는 이제 대들고 피해서만 안 되니까 대드네. 아이고, 우리 태자 꼬리가 다 빠졌네. 털이 꼬리털이 다 빠지고 이제. 에이. 예. 우리 노용이도 털갈이를 이제 하는구나. 아. 진주 배가 좀 불러오나? 한 달은 됐는데, 어? 한 달은 됐는데, 이제 표시가 슬슬 좀 나야 될 텐데. 그 다음 노선이, 그 다음 노선인가? 노선이 제일 마지막인가 보구나. 그 다음에 흑선이, 그 다음 노선인가 보다. 노선이 배는 오히려 나온 것 같다.
살쪄서 그런지. 진주. 진주 배가 불러와야 되는데. 흑선이 어디 갔어? 흑선이 배 좀 보자. 흑선아, 흑선이는 어때? 아, 흑선아, 너는 진산이랑 해가지고 우리 재순이와 황산이 동생이 좀, 재순이 황산이, 아이 멋진 놈들. 얘 동생이 또 나. 어허, 웅선이가 이제는 안 돼. 웅선 안 돼. 피해. 진주 피해지 이제. 웅선이 봐라, 이제 당당해졌다. 여기 내 구역에 오면은 언제든지 덤빌 거야 하고 지금 웅선이가. <laughs> 진주 큰일 났네. 웅선이한테도 이제 웅선이가, 어? 진주야, 웅선이가 이제는 덤비겠대. 웅선이가 이제 당당하게 여기까지 나온다, 야. 웅선이가 당당하게 나와. 응? 진주 어떡할 거야, 진주? 진주 어떡할까요? 웅선이한테도 이제 흑선이 배가 조금 있는 것 같다. 흑선이도 조금은. 그렇지. 진주. 진주.
옳지, 우리 진주. 이쁘다. 이쁘다, 우리 진주 이쁘다. 예, 오늘 이제 한 주가 또 시작됐네요. 월요일 아침에 우리 진돗개들 영상 좀 찍어 보겠습니다. 야, 발 담그지 마, 이 새끼야. 이씨. 또 발 담궈서 또 더럽혀놨네. 진주야, 그냥 먹지 꼭 발을 담그니. 예. 예, 월요일 아침에 우리 진돗개들 영상 좀 찍어봤습니다. 즐거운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아, 우리 태자랑 탄웅이 사이에서 자견이 아주 이쁘게 나오네요. 아, 다음번에도 우리 탄웅이랑 좀 시켜야 되겠습니다. 태자랑 탄웅이랑 혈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아산으로 암수간 애들, 어우, 걔네들 뭐 엄청나게 이쁘고, 아, 그때 태어났던 애들이 다들 상당히 이쁘니까, 탄웅이랑 우리 태자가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음번에 또 이제 시작이 되면은 하남에 가서 우리 탄웅이랑 한번 좀 다시 시켜야 되겠습니다. 태자랑 탄웅이랑 아주 잘 맞습니다. 아유, 블랙탄 좀 나오면 좋겠는데 블랙탄은 안 나오네요. 아주 그 사이에서. 예, 이번에는 좀 반항 안 했래나. 아이고, 우리 태자가 탄웅이랑 두 번 가서 했는데 첫 번째는 새끼가 안 들어섰고, 다음에는 새끼가 들어섰는데 황구만 4마리 나서 다음번에는 좀 블랙탄 좀 한 마리 좀 나오면 알았어요. 검탄! 블랙탄 좀 한 마리 나면은 그 사이에서 한번 키워보고 싶네요. 태자와 탄웅이 사이에서 블랙탄이 나오면 좀 한 마리 좀 키우고 싶습니다. 태자랑 탄웅이 사이에서 한번 요 다음에 시켜서 블랙탄이 나오면은 이제 거기서 암컷이 됐던 수컷이 됐던 저 한 마리 거기서 좀, 그 전에 블랙탄이 많았는데 블랙탄이 좀 검탄이 밖에 없어가지고, 저기도 있구나, 웅선이. 근데 웅선이가 저번에 뻥나고 어째, 왜 안 되는지, 자견을 생산을 못했습니다. 예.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